여기는?
아, 일 번 쪽으로 내려요.
저 죽어요? <laughs> 뭐야 이 새끼. 저 진짜 죽어요?
완전.
연막 풀어놨어 혹시 몰라서.
얘 다 아랫라인에 있나요?
네, 다 아래에 있어요. 사, 지금 삼 번 쪽. 이 파란 줄까지는 오셔도 돼요.
확인.
저 연막 좀 죽습니다. 연막 하나 이어주면 좋은데 탄이 안 되겠죠?
아, 잠깐만.
지금 일 번, 지금 삼 번.
이 번에 걸려있는 애 있고.
십만 원 회수하지 않게끔 해볼게요. 있어요.
거기 자리에?
네. 제가 기어갈게요. 이 무빙 쳐가지고 이겼다. 미쳤죠, 뭐.
다음에 어디 쏘는 거야?
부상 없습니다.
확인이요.
왼쪽 발, 왼쪽 발!
딱이죠?
왼쪽 발 잘못 들었네.
일 번 있었어요, 형님.
네.
제가 눕힌 거는 이 번 쪽이거든요?
일 번 사 번이야. 어, 와 있는데 이미? 일 번 빠진다 이러면?
네.
위에서 떨어진 소리? 사 번에서.
못 살리는 구도인가?
할만 하긴 한데. 예.
이쪽으로 다 푸시해요, 여러분이. 뒤, 하고 하셔야 될 듯, 하고 하셔야 될 듯. 둘 더. 일 번 쪽면.
나이스. 어우, 씨발, 질 뻔했다.
나이스 샷건.
차 탄다 애들.
하나 떨궜고.
<coughs> 연막아도 그대로인가?
아니요.
아야, 아야, 빠졌어.
파나메라.
사 번, 사 번.
어, 확인.
이 번.
아, 이 번, 이 번.
폭 잡고.
이 번 뒤에 둘. 나 폭 던질게.
아.
세게는, 세게는 못 해줄 듯, 집 때문에.
사핑에서 그냥 집을 약간 작업친다는 느낌으로 해도 되고. 집에서 지금 선 넘었어, 한 마리. 한,
화염병으로 하나 기절.
한 번 양각.
필. 어.
삼 번 남은 십 양각.
보인다.
다 나왔어.
기절. 삼 번 나무 기절.
아, 왼쪽 아래 다 잡았어요.
아래, 아. 아, 오케이.
하나 핑. 사 번.
한 마리는 이걸로 살아난 것 같고.
사 번 뒤에.
사 번 할게요. 턴이 안 맞나?
사 번 바깥에 있어요. 왼쪽. 사 번 왼쪽에 있어.
턴이 안 맞나?
바깥에.
해볼게.
네.
저 발이긴 해요.
확인, 확인.
그쪽에 있어. 무리님 쪽에.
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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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기절.
나이스, 나이스.
바사?
아, 바사. 오케이, 바사.
아, 하긴.
폭 제 거예요, 폭 제 거. 일 번 쪽 있고, 왼쪽 시야 좀 보고 올게요.
저희 왼쪽 하기 전에 파란 줄 주도권을 먹어놓은 다음에 왼쪽 가야지 양각 안 당해요. 이번 서클은 파란 줄 한다 생각하셔야 돼요. 일 핑 한 번에 미는 거 아닌 이상.
확인이요. 일 평 차바퀴 깨놨고.
아, 버스 탈게요. 버스 있다.
제가 눈 달아드리면 매달리면 될 것 같고요. 준비는 됐습니다.
삼 번 줄 매달릴 생각할게 저는.
네, 저도 같이 매달릴게요. 아, 블랑 있다.
삼 번 줄 지금 많이 교전 터진 것 같은데.
블랑.
맞아요.
일 번에 많아, 일 번에. 방금.
저 뮤트 찍었어요. 나 뮤트 찍었어. 봐주면 돼. 내 머리 위에 있다. 사, 번 대가리 위에. 핑. 하나 기절.
알았어요. 낯서던 얘기죠. 저희 결국엔 그땅 한 명만 쓰고 파란 줄로 한 칸 한 칸 밀어나가야 되는데 삼 번이 아직 포탑이 안 돼요.
어. 어우.
어, 저거 대응해줘야겠다.
대가리 제대로 들어갔다.
대응하고 해야 되겠다.
집 애들이야, 이거.
네.
집애들이야. 세게 못 올 듯? 폭 조심만 하면 될 것 같은데?
연막 대포고. 나 끝각에서 봐줄게요. 머리 오는 거.
어, 저랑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살려서. 삼 핑 못
네.
살렸어, 살.
밀면 힘들어요.
삼 번 쪽으로 갈게요. 삼 번 쪽 밀 생각할게.
네.
봐줄 수 있나요?
네, 봐줄 수 있어요. 아, 폭 잘못 갔다.
오케이.
집 애들 프리하게 올라온다.
지금 삼 번에 있어요. 폭 깔았어.
삼 번에 있대, 삼 번에.
아, 확인.
하나. 봐서,
필이야, 필.
삼 번 기절.
자, good, good. 자, 살려줘야 돼. 내가 살릴게. 엇밤.
일 번, 일 번, 일 번.
내려봐요, 바로.
받아왔어.
왼쪽 위에 봐줘야 돼.
집 나왔어.
사 핑.
왼쪽 봐줘야 돼, 왼쪽이.
삼 번 줄로 올라오는 거 연막 피고 봐야 돼. 이미 다 찍었어. 이 번님 왼쪽 위에.
일 번이 우리 걔네랑 싸우면 안 돼.
확인.
왼쪽부터 싸워야 돼.
확인했어, 확인했어.
걔네 일단 무시해요. 그 나무 뒤 애들.
폭 날아온다 사 번에서.
계속 안다. 아직 안다.
돌 안 찍었잖아.
네, 못 찍었어요. 어, 이리,
아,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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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한다, 이거.
찍었다, 찍었다, 찍었다.
어, 사 번, 사 번 잡아.
어, 폭, 폭 가는 거 확인했어.
어.
내가 왼쪽 날개 할게. 쭉 따라와봐.
예.
둘이야, 같은 자리에 폭으로 할게. 폭으로 밀어내야 돼.
아 확인. 폭으로 하는 중.
폭으로 밀어내야 돼. 셋이다, 셋. 넘기면 안 돼, 넘기면 안 돼.
안 넘길게, 안 넘길게.
연막 풀고 할게.
음.
이제 한다.
한 칸 내렸어. 한 칸 내렸어. 한 칸 내렸어. 얘.
아니, 아직 안 내린 것도 있어. 일 센티미터야.
내린 거.
왼쪽 날개 기절.
창고.
어, 어. 에스알 맞다, 멀리서. 나 딴 데서 에스알 맞았어.
어, 천천히 해, 천천히 해, 천천히. 됐어. 이 정도 하면 돼. 이 정도 하면 돼. 됐어. 밀어냈어. 서클 다칠 때 이따 차, 창고 해야 돼.
어.
다시 올라올 수 있겠어, 일 번님?
충분해요, 충분해.
오케이. 그럼 나 우측 가서 할게. 나무 아까 뿌락지 애들 잡으면서 할게. 서클 다치고 나서 파란 줄로 밀어야 되고.
확인, 확인.
우측 좀 팔게요.
방금 낯선 거 사 번이야. 네.
확인. 사 번.
사 번에 프리하게 쏘더라.
일 번 쪽.
어, 어.
준비되면 얘기해요. 삼 번 밀어낼게.
갑시다, 갑시다.
한 명은 남아있어야 돼. 아, 상황 이제 안 와도 돼요. 다 빠졌다. 집 밀러 갈게요, 저도. 오케이.
받았어, 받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한 분 타보실?
그래서 사,
한 분만 타주세요, 차. 사 번님인가?
저 피, 피.
아, 사 번 차 있나?
저 차
아,
어, 이제, 이제.
없어요.
차 있으면 오케이. 왼쪽 각으로 할게.
어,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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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사 번, 사 번.
사 번은 바꾸요. 왼쪽에 뿌락지 있을 수 있어. 이거 나랑 같이 클리어하면 끝이야. 사, 한 명 따라와줘요.
걔 저, 정확히,
삼 번 아가리로.
아, 갈게.
내가 갈게요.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
아, 둘, 둘
한 명만 오면 돼.
아, 확인, 확인.
다, 아, 오케이, 오케이.
확인,
정확히 이 번에 엎쳐져 있어요. 아까 그 사 번 애가 뛰어옴.
확인.
왼쪽 끝정상 찍어봐요. 그냥 삼 핑. 한 마리 하이드 까고 있을 거야. 날개만 봐. 본대 보지 말고. 삼 핑에 하이드 하나 까고 있을 거예요.
확인.
쭉 가자. 쭉쭉쭉쭉. 아, 바이디 있다 하나? 사, 사 번 바이디.
이 번까지 매달린 거 있고. 아, 삼 번 바위 양각 잡아줄게.
보인다.
삼 번 양각 잡아줄게.
너 다음 정상까지 찍어도 되나? 일 번?
쓰리 히트 나이스.
할 거, 아, 일 번에, 일 번이랑 사 번 끝일 거야, 이러면. 아, 일 번이랑 삼 번.
이 번, 이 번, 이 번. 삼 번 바위는 잡아. 어, 아니, 삼 번? 이 번에 있어.
일 번 클.
이 번에 매달려 있어. 이 번.
삼 번이랑, 삼 번에 무조건 있어. 그럼 이 번, 삼 번인가 보다.
여기 다시아 쪽에 하나 있었는데?
걔가 삼 번인 것 같기도 하고. 한 명일지 몰라요.
삼 번 있다. 삼 번 있어. 삼 번. 삼 번 기절이고 라스트 이 번 쪽이야. 연막.
뭐야?
하늘 연막, 하늘 연막. 거기 안에.
나이스.
뭐야 얘는? 왜 여기 있어 이 새끼?
아까 이 번 핑 있다 하셨어 그래도.
제가 계속 브리핑 했는데.
아, 아 깜짝이야.
근데 계단 져서 시야가 잘 안 보였어. Good good. 자, 우리 라인 이렇게 먹고 있었어요. 십이 번 팀. 상대가 고지대 돌산에 올라간 걸 알았어. 그래서 이 친구들 때문에 위에 땅은 싹 다 죽은 땅이란 게 머릿속에 인지가 됐어요. 그래서 턴이 남을 때 이 오 번 팀을 밀어내고 남쪽 땅 주도권을 가져가면 차를 살리면서 할 수 있겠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. 그 상태에서 볼게요. 그래서 이 북쪽 땅에서 더 이상 우리 쪽으로 회전하기 게 애매하게 없고 십이 번에 저 고지대 잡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, 턴이 남으니 왼쪽 아래를 한번 해보자 해서 간 거고, 좀 얘기할 내용은 나중에 나와요. 일단 처음부터 보여드리려고. 우리 팀 뒤에 십이 번 저 미로님의 포탑을 받고 자 매달립니다. 또 그냥 매달리게 되면 턴이 늘어지니까 연막좀 하나 까고 매달리고요. 라인 밀어내고 그 다음에 이 라인 다 정리를 했어요. 정리를 하고 구 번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합니다. 이러고 많이 하는 실수가 딱 이 맵을 봐봐요. 이러고 많이 하는 실수가 서클이 바뀝니다. 대부분 이때 어? 서클 이거 위에는 집 때문에 부담스럽고 어 우리가 있던 육 번 팀 집도 있으니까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북쪽으로 가서 저 십육 번 애들이랑 교전을 해야 되네 하고 왼쪽으로 가요. 왼쪽으로. 대부분 이렇게 해요. 이 집에서 그냥 디엠알질 하다가 그냥 왼쪽으로 파고든다고. 이거는 하수예요. 그냥 주어진 서클에 게임할 수밖에 없는 구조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서클이 안 따라주면 잘 치킨을 못 드셔요. 아니면 이 파티의 힘이 상대 파티보다 월등히 세야 돼. 차량 교전을. 자, 근데 상대 기준에서 보면은 그냥 빨아먹으면 되죠. 그리고 이 십육 번 팀 쪽으로 빌드업을 굳이 칠 애들도 없죠. 위에가 in circle이니까. 이, 이 카메라 라인이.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게 됐을 때 원래라면 얘네가 좀 잘하는 애들이라면 이 자리까지는 안 먹고 그냥 이, 이, 이 아래 단차에서 연막 펴놓고 라인 끄면 우리가 밀러 갔을 때 그냥 그죠? 이 번 팀한테도 양각당하고 십육 번 팀한테 그냥 꽁겨서 죽어요. 그걸 저는 아니까 어떻게 하냐?
제가 왼쪽으로 가지 말아달래요. 이분 보고 아 우리 그쪽 빌드업 안 할 거다. 시야만 좀 달아달라. 날개 한 명만 놔두는 거예요. 그리고 육 번 팀 애들 빠질 때 우리 지금 위에 육 번 팀 애들 라인 밀어놓고 가야 된다 하고 빌드업을 반대로 짭니다. 갈게요. 육 번 팀 빠진 걸 보고 제가 위에 라인 채워놓고요. 날개 라인 채워서 확실하게 클리어를 하니까 나머지 인원들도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명분이 생기죠. 들어갑니다. 제가 날개를 따이니까 육 번 애들도 어? 야 우리 집 먹혔네? 하고 우측으로 쭉 해서 들어가겠죠. 빨려서. 그래서 근데 할 때 육 번부터 그냥 우르르 다가서 하면 안 돼. 먼저는 능선면에 나와서 뭐 이런 데서 그냥 우리를 찍어내릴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얘부터 일단 밀어내는 거야. 이때 우리가 집을 잘랐다 한들 지금 집을 할 게 아니라 어, 나, 날개 라인을 먹었으니까 한 명은 연막 피고 이렇게 우리 쪽 못 올라오게 막고, 나머지 인원 셋은 제 포탑을 받고 둘이서 위에 육 번 팀을 정리하러 가야 돼. 그래서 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제가 미리미리 연막 쳐놓고 위에 교전하러 갑니다. 그래서 확실하게 밀어요. 밀고 밀고 나선데 밀고 나서 이 십육 번 팀이 있어. 근데 십육 번 팀이 있지만 다시 얘네부터 교전해야 돼. 그래서 우측 라인 다 빼고 왼쪽부터 밀자 해서 다시 밀고. 그러니까 원래라면 이 능선을 한 명은 계속 쓰면서 이 지배들이 못 매달리게끔 좀 역할을 해줬어야 돼, 원래라면. 그러니까 구도가 우리는 어, 이 사람까지만 딱 밀어내는 거야. 이 자리까지만. 이 너머 땅은 갈 필요가 없었어. 딱 이 자리까지만 와서 제 포탑 받고 날개 부시고 한 칸 밀고, 그런과 동시에 왼쪽 날개에 있는 사람은 이 단차면 써주면서 그냥 계속 그 얘들 못 올라오기만 견제만 하는 그런 수순이 가장 이뻤다고 보는데, 일단 힘을 실어서 그냥 다 같이 밀게 됐고, 그 다음에 저 십육 번 우측에서 쏘는 거 정리하러 가는 게 아니라 다시 왼쪽 밀고, 여기서 제 시점으로 보면 이때 좀 잘 못하는 사람들이 앞에 정면 단차에 있는 거 보고 왼쪽 각으로 백팔십 도 양각으로 넘겨버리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상대가 다 못 올라오는 게 확정이잖아. 근데 이런 플레이는 어 지나가다가 바퀴가 틀릴 수도 있고 그냥 사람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야. 이런 거는 왼쪽 단차 뭐 이런 라인이 안 잠겼을 때만 가는 거고, 이렇게 좁은 교전 싸움 할 때는 그냥 한 칸 한 칸 불편하더라도 연막 치면서 미는 거예요. 다시 제시하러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하는지. 앞에 있는 거 알아도 끝까지 안 가고 한 칸 한 칸 미는 거야. 상대가 어떻게 폭모션 들고 게임하는지 딱 보이지?
그 다음에 이 집을 바로 정리하지 않아요. 이게 핵심인데 이때 이러고 바로 집 미는 게 아니라 아까 십육 번 팀 애가 있었잖아. 이 친구가 이 친구가 개입 볼 수도 있으니까 얘부터 확실하게 밀어내고 하는 거야. 시간 여유 있을 때. 이자 이 고지단체 한 명 남겨있고 세 명이서 가서 이 십육 번 애부터 클리어 치면서 몰아내는 거야. 혹시 붙어있는 거 있나? 개입 볼 수 있는 거 있나? 눈으로 다 확인하고 없는 게 확정되지. 그러면 그제서야 미는 거야. 그제서야 다 같이 가서 미는 거야. 깔끔하게. 그러니까 이게 계속 그 한각으로 미는 게 아니라 그 개입당할 수 있는 각을 다 배제를 시켜놓고 한 칸씩 한 칸씩 밀어나가는 거예요.